7월 25일 목요일 예레미야 37장 11절로 21절 다시 갇히다입니다. 애굽의 출병으로 유다는 위기에서 벗어나는 듯해 보입니다. 그러나 결코 유다의 진실한 돌이킴 없이는 하나님께서 선포하신 말씀이 취소될 수 없는 것입니다. 11절로 15절을 읽겠습니다. 갈대아인의 군대가 바로의 군대를 두려워하여 예루살렘에서 떠나매 예레미야가 베냐민 땅에서 백성 가운데 분깃을 받으려고 예루살렘을 떠나 그리로 가려 하여 베냐민 문에 이른즉 하나냐의 손자요 셀레먀의 아들인 이리야라 이름하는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선지자 예레미야를 붙잡아 이르되 내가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는도다. 예레미야가 이르되 거짓이다. 나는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려 하지 아니하노라. 이리야가 듣지 아니하고 예레미야를 잡아 고관들에게로 끌어가매 고관들이 노여워하여 예레미야를 때려서 서기관 요나단의 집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 집을 옥으로 삼았음이더라. 바벨론의 군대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향했다라는 소식을 듣자 전략상 예루살렘의 포위를 풀고 떠납니다. 그러자 예루살렘의 포위망이 풀렸고 예레미야는 이제 고향에서 자신에게 상속된 몫의 땅을 받으려고 예루살렘 성문을 나오려 합니다. 그러자 문지기의 우두머리가 예레미야를 향해서 바벨론에게 항복하려고 예루살렘을 나간다 라고 오해합니다. 예루살렘이 바벨론에게 정복될 것을 오랜 시간 예언해 오던 예레미야였기에 그 백성들 사이에서는 예레미야를 향한 적대감이 널리 퍼져 있었던 것이죠. 예레미야는 그들의 입장에서 민족 반역자였습니다. 예루살렘의 점령을 말하는 하나님 앞에서 불경한 자라는 인식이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에게 강하게 박혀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은 철저한 오해였죠. 예레미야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대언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돌이키기만 하면 여전히 그들을 돌보시며 하나님은 그들을 보호해 주실 것입니다. 그럼에도 그들은 상황 파악을 못했습니다. 예레미야가 대언하고 있는 하나님의 음성을 자신의 고집 안에 갇혀서 전혀 들을 수 없었던 것이죠. 죄를 지적하고 심판을 경고할 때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런 오해와 핍박을 당할 수 있습니다. 그들이 듣고 싶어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전해야 했기에 핍박을 받는 경우가 있는 것이죠. 이런 핍박이나 어려움은 근데 오늘날 우리 사역자들에게도 얼마든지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이러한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한 개인의 영혼을 향해서 또는 어떤 집단을 향해서 죄를 지적하고 대속의 십자가 앞으로, 생명 앞으로 그들을 인도해내는 일, 이것은 상대가 듣기 좋은 말로만 가능하지 않습니다. 상대의 죄를 들추어내야 하고 그리고 십자가의 능력을 전해야 하기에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전하는 사역자는 항상 이런 류의 어려움을 당할 수 있음을 각오해야 합니다. 인간의 본성을 거스르는 말씀으로 그들에게 복음이 들릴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16절로 17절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뚜껑 씌운 웅덩이에 들어간 지 여러 날 만에 시드기야 왕이 사람을 보내어 그를 이끌어내고 왕궁에서 그에게 비밀히 물어 이르되 여호와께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예레미야가 대답하되 있나이다. 또 이르되 왕이 바벨론의 왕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예레미야는 생명의 위협을 받을 만큼 심각한 지독히 열악한 환경의 옥살이를 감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여러 날을 지내고 있을 때 왕궁으로부터 한 사람이 왔고 그는 시드기야 왕 앞에 다시 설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17절에 보면 이 일은 모두가 비밀리에 이루어졌다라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비밀이라는 것이죠. 한 나라의 임금인 시드기야는 예레미야를 공개적으로 불러서 그의 의견을 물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는 그렇게 하지 못합니다. 주변의 눈치를 보고 있다는 것이죠. 예루살렘의 고위 관료들, 그들은 친애굽파로서 바벨론에 대해서 극렬히 반대하는 자들이 대다수였다라고 합니다. 시드기야는 그들의 눈치를 보고 있었던 것이죠. 그의 우유부단함, 그가 더욱 소심해질 수밖에 없는 환경이었습니다. 그의 질문은 간단했습니다. 예레미야에게 한마디를 물은 것이죠. 여호와로부터 받은 말씀이 있느냐? 여호와께서 내게 하신 말씀이 있느냐? 이것이었습니다. 그는 예레미야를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자로 신뢰하고 있었습니다. 그의 예언은 지금까지 틀린 적이 없었던 것이죠. 그러나 그가 왕실의 주변에 두고 있던 예언자들은 다 거짓을 예언하고 있었고 그들의 예측은 모두가 틀렸고 지금까지 맞지 않았습니다. 거짓이었습니다. 이런 상황이었기에 주변을 둘러싸고 있는 관료들의 눈치를 보면서까지도 비밀리에 사람을 보내서 예레미야에게 묻지 않을 수 없는 것이죠. 그런 시드기야를 향한 예레미야의 답변은 단호했습니다. 그리고 분명했습니다. 왕이 바벨론의 손에 넘겨지리이다. 간단하고 명료한 것이죠. 죽음의 위협이 기다리는 열악한 감옥으로 또 돌아가는 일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 받은 말씀을 왜곡할 수는 없었습니다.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소식을 간절히 기다리는 시드기야의 구미를, 그의 입맛을 맞춰주면, 그가 원하는 말을 들려주면 선지자는 석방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진실을 말하는 것만이 자신이 살 수 있는 길이요, 시드기야도 살릴 수 있는 길이었던 것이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은 선지자로서 할 수 있는 말은 하나님의 음성을 대언하는 것뿐이었습니다. 18절부터 마지막 절을 읽겠습니다. 예레미야가 다시 시드기야 왕에게 이르되 내가 왕에게나 왕의 신하에게나 이 백성에게 무슨 죄를 범하였기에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바벨론의 왕이 와서 왕과 이 땅을 치지 아니하리라고 예언한 왕의 선지자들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내 주 왕이여, 이제 청하건대 내게 들으시며 나의 탄원을 받으사 나를 서기관 요나단의 집으로 돌려보내지 마옵소서. 내가 거기서 죽을까 두려워하나이다. 이에 시드기야 왕이 명령하여 예레미야를 감옥들에 두고 떡 만드는 자의 거리에서 매일 떡 한 개씩 그에게 주게 하매 성중에 떡이 떨어질 때까지 이르니라. 예레미야가 감옥들에 머무니라.
예레미야는 왕에게 탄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당하고 있는 부당한 고난에 대해서 호소하고 있는 것이죠. 구덩이를 파고 뚜껑을 닫아버리는 감옥입니다. 자신은 누구에게도 죄를 범한 적이 없었기에 그 감옥에 갇힐 이유가 전혀 없다는 사실을 강변하고 있는 것이죠. 사실 예레미야는 왕에게도 왕의 신하들에게도 유다의 백성들에게도 티끌만큼의 죄도 범한 적이 없습니다. 그는 다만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전했다라는 사실, 그것 하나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것이죠. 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가 나라를 배반하고 적국 바벨론과 손을 잡고 일하고 있다, 그렇게 여기고 있는 것이죠. 예레미야는 왕을 향해서 왜 나를 옥에 가두었나이까 라고 묻고 있는 것이죠. 결국 예레미야를 가둔 것은 그들의 고관들만이 아니라 시드기야 왕까지 책임이 있다라고 여기는 것이죠. 왕이 직접 관여한 일은 아닐지라도 유다를 통치하는 왕이기에 그의 수하에 있는 고관들의 행위는 시드기야의 책임인 것이죠. 자신의 부당한 고난에는 시드기야 왕의 책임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어서 왕과 고관들의 후원을 받으며 왕실을 배경으로 예언하던 거짓 선지자들을 지금 어디 있느냐라고 따져 묻고 있습니다. 예레미야는 왕의 선지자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죠. 곧 당신이 총애하던, 당신에게 속해 있던 예언자들, 당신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을 마치 하나님의 음성이라도 말하는 듯 그렇게 거짓말하던 그들은 지금 어디 있는지 따져 묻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을 다른 곳으로 옮겨달라라고 탄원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요나단의 집에 있는 그 감옥, 그 악랄한 감옥, 생명조차도 버틸 수 없는 그 감옥으로는 돌려보내지 말아달라라고, 거기서 죽을 것 같다라고 시드기야에게 호소하고 있어요. 사명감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만을 전하는 것은 그렇게 낭만적이고 그렇게 시원한 일만은 아닙니다. 많이 불편하고 심지어는 생존마저 위협받을 수 있는 위험한 일이죠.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예레미야는 오히려 마음이 약해지기 전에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전했습니다.
당신은 바벨론 왕의 손에 넘겨질 것이다. 이 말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자기의 선처를 부탁하는 것이죠. 먼저 말씀을 증거하고 나서 생명을 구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제자들에게 당부하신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세상에서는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겼노라. 그렇습니다. 어렵습니다. 예레미야도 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을 때 탄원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비진리와 거짓, 불의가 득세하는 세상, 그 공중권세 잡은 사단이 판치는 세상에서 진리와 하나님의 정의를 증언하고 말로 증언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은 단순하고 간단한 문제가 아닙니다. 삶의 현실에서 수많은 불이익과 부당한 시선과 압박을 이겨나가야 되는 현실 세계입니다. 냉기와 따돌림, 불이익, 심지어는 생명까지 담보될 수 있는 것이죠. 그러나 최후의 승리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기에 괴롭고 힘들고 때로는 이러한 청탁까지 해야 되는 상황이었음에도 그의 삶은, 그는 하나님의 말씀 증언하는 일이 우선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시드기야는 예레미야의 부탁에 감옥을 옮겨주죠. 그 요나단의 집에 있는 감옥에서 왕궁시대의 뜰로 옮겨줍니다. 그리고 하루에 떡 하나씩을 주게 해서 생명을 보존하게 합니다. 그러나 시드기야는 끝내 어정쩡한 모습입니다. 진리와 정의를 선택할 것인지, 적의 편에 서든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있든지 밖에 있든지 그 중간지대는 없는 것입니다. 고난을 각오하고서라도 하나님의 뜻을 확신할 때는 하나님 말씀 안에 있어야 합니다. 말씀에 순종해야 합니다. 어떤 자신의 안일함이나 또 자신의 안전을 위해서 스스로를 속이는 일, 거기에 빠지면 하나님의 뜻은 멀어져 가는 것이죠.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내는 데는 반드시 용기가 필요한 것입니다. 시드기야와 유다의 백성, 그들은 생명 공동체입니다. 시드기야는 이제 마지막 선택의 기회들이 지나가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 편에 설 것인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것인가, 아니면 계속 반항하고 거부할 것인가, 불순종할 것인가.
그 고난을 당하면서도 끈질기게 회개하지 않을 수 있는 것이 인간이라는 것입니다. 스스로를 속이고 있는 것이죠. 고난 가운데 놓일 때 우리는 우리 자신을 과신하지 말아야 합니다. 냉정히 돌아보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있는 것이 더욱 소중한 것을 늘 깨우쳐 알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님의 인도하심을 받아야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 안에서, 오직 그 말씀 안에서 오늘 하루도 인도함 받으시는 복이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서라면 어떠한 불이익도 감수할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매일매일의 삶에서 오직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붙들며 세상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지혜 안에서 살아내는 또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